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제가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영상을 올릴 때 이게 마냥 끌어내리고 공격하는 걸로만 여겨주신다면 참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제가 하는 말을 사실 경청하면은, 받아들이면은 오히려 전 목사님에게 또 애국운동에 보탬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 시간에 사람 높이지 말아라. 전광훈 목사님 높이지 말아라. 예배 시간은 하나님만 높여야 된다. 이거 받아들이면 얼마나 유익하겠어요? 욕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요. 제가 지적을 했죠. 그거 받아들이면 얼마나 유익하겠어요? 이번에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열렸어요. 분명히 기도회입니다. 기도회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죠. 그 시간에 승려를 강사로 세우면 안 됩니다. 승려가 나와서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과 부처님이 보호해 주셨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거죠. 부처님은 하나님하고 나란히 놓으면 안 되죠. 어떻게 부처가 하나님과 나란히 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받아들이면 안 되잖아요. 근데 태극기 들고 환호를 해요. 그거는 배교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기뻐하지 않을 일입니다. 에, 감사하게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올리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어, 잘못됐다. 저희 국민혁명당 탈당하겠다. 어, 이거 나 전광훈 목사님 후원 보내는 거 이제 그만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그런 식으로 반응을 보여야 정신을 차릴 거예요. 앞으로 조심할 거예요. 배교적인 행위 중단할 거예요. 네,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맹종하고 따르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제가 충격을 받은 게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문제의 의식을 느끼지 못한 채 맹종하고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아, 제가 몇 가지를 좀 읽어드릴게요. 무화과 열매님, 전 목사님이 주일날 <clears throat> 스님 강단에 세우는 것 보셨나요? 광화문은 주사파 척결을 위하여 함께 모든 국민, 모든 종교가 함께 마음을 모으는 곳입니다. 전 목사님을 안 목사님이 훈계하는 자세는 교만으로 보입니다. 어, 주일날 강단에 안 세우는 것만이 아니라 야외든 아니면은 뭐 체육관이든 아니면 뭐 학교 강단이든 어디든 기도의 시간에는, 그리고 예배 시간에는 중을 세우면 안 됩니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조혜성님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기도회는 끝나고 중이 나와서 그런 말을 했다. 그 말에 종교인은, 종교인은 수긍하지 않을 뿐 부처 섬기는 사람은 부처가 지켜주었다고 본인 신앙들을 애국운동에서는 중을 세울 수 있다. 안 목사는 답답한 신앙이 영적 체험이 부족한 탓인 줄 깨달으면 유익될 것임. 혼자 믿음 좋은 척해도 어리석게 보이네요. 한심합니다. 어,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어, 하나님과 다른 것들은 섞이면 안 됩니다. 같이 가면 안 됩니다. 애국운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모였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기도회 끝나고 했다고요? 아니요. 그거 다 기도의 연장선입니다.
안타깝죠? 굉장히 안타까워요. 어, 이런 것은요, 예수님보다 전광훈 목사님을 앞세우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님보다 전광훈 목사님을 앞세웁니까? 성경이 잘못됐다 그러면 잘못된 겁니다. 정의의 나팔님, 전광훈 같은 분이 없었더라면 이 나라가 지금 어떻게 되었겠으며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안 목사님, 전 목사님처럼 앞장서서 광화문 집회를 이끌어갈 수 있다고 자신합니까? 유튜브 영상으로 평론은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기분이 언짢더라도 화해하는 방안으로 대응하시면 시청자들이 감동이 될 텐데 눈만 뜨면 시기 질투로 성도들을 이간시키는 행위로 보이오니 억울하더라도 심하보 목사님처럼 꾹꾹 참으시는 것이 본인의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의 본질을 추락시키는 행위가 심히도 가슴이 아파버려요. <laughs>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의 본질을 추락시키는 거는요, 제가 아니고 전광훈 목사님입니다. <laughs> 진짜로 그거 모르세요? 어, 제 말이 안 믿어지면은요, 에, 사람 많이 다니는 곳에서 길 가는 사람 붙잡고서 한 백 명쯤에게 물어보세요. 전광훈 목사님이 한국교회 이미지를 추락시키는지, 이 안희환 목사가 한국교회 이미지를 추락시키는지. 만약에 이 안희환이가 더 많이 나오면은요, 그거 증거를 가지고 저한테 오세요. 제가 원하는 거 다 들어드릴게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까? 그리고요, 전광훈 목사님이 대한민국을 지켜주고 보호해준 게 아닙니다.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요. 이 대한민국을 보호해주고 지켜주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굳이 더 언급한다면은 이 나라와 민족을 놓고 한국교회를 놓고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하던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불쌍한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신 거죠. 영광은 하나님께로만 돌아가야 됩니다. 사람에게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 자꾸 세뇌시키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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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있다, 내가 있다, 내가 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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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성경을 가장 많이 쓴 사도 바울이 내가 있다고 그럽니까? 내가 한 것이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잖아요. 이거 정말 위험한 겁니다. 진유님, 좌쪽에 있던 사람은 거짓 선동은 어쩔 수 없나 보네요. 목사님의 가식적인 웃음 이제는 살기가 느껴지네요. 목사님 교회 성도분들도 목사님 이러시는 거 다 알고 있던데 혼자 뭐가 쉬워 안타깝게 느껴질 뿐입니다. 목사라는 사람이 중재할 줄은 모르고 편가르기에 치중치고 억지에 거짓에 선동에 나중에 끝은 어떨지 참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그리고 목사님 같은 사람이 콜링갓은 어떻게 들어갔나요? 선동 잘하는 분이. 어, 요 댓글이 여러 개 올랐어요. 제가 좌파다, 좌빨이다, 좌쪽에 있었다.
어, 이거는 제가 그동안에 올렸던 영상이든지 아니면 저에게 와서 성도들에게 확인해 보든지 해보시면 합니다. 아, 제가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좌파에 대해서 비판적인 목소리를 냈지 <laughs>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어요. 아, 야, 이게 참, 참 재밌죠. 이게 너무 유치하면은요, 화가 안 나요. 그냥 헛웃음만 나올 뿐이죠. 예, 그리고 중재 차원이 아닙니다. 죄는 죄라고 말을 해야 돼요. 이거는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요, 우리 교단 총회장님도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났다고 판단이 들면은요, 그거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잘못했다고 판단이 들면은 납작 엎드려 회개하고요. 전광훈 목사님이 오류가 없는 분이 아닙니다. 완전한 분이 아닙니다. 점도 흠도 없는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말씀에서 어긋난 부분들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고쳐야 됩니다. 안 고치면은 하나님이 다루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씨티에스 콜링갓 거기까지 쫓아 들어와서 악플단 사람들 있더라고요. 누군지 뻔합니다. 아, 전광훈 목사님에서 비판적인 목소리 내니까 전광훈 목사님 좋아하는 그런 분들이 거기까지 쫓아서 악플을 다는 거죠. 어, 저는 제가 안 하겠다고 빠지겠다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 그런데 씨티에스 쪽에서 강청을 해가지고 제가 응하게 된 겁니다. 자, 상김님, 안 목사님 너무 악하십니다. 안 목사님 너무 악하십니다. <laughs> 예배 시간에 쌍욕, 막말, 인격 모독, 인격살인, 그거는 악하지 않고요. 예, 그러지 말라고 호소하는 저는 악한 겁니까? 야, 참 놀라워요. 참 놀라워요. 어, 김기태님, 목사님 너무하십니다. 목사님 아니라도 그러질 마시면 좋겠어요. 이번 그래도 부드럽게 말씀을 하셨어요. 도하나님, 목사님 그러지 마세요. 전광훈 목사님 의도를 아셔야죠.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모르듯이 그렇게 모릅니까? 안 목사님 많이 변했군요. 그런 성경 해석 아니도 다 알아요. 성경은 하나님 믿지 않는 고레스를 통하여서도 일을 하십니다. 어찌 주석파와 싸울 때보다 얼굴이 어찌 독이 꽉 찼네요. 그러지 마시고 깊이 생각하세요. 의도가 중요한 것이죠. 어, 제 얼굴은 똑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그리고 제가 분노가 있다면은, 지금 억울하다면은, 열이 받았다면은 아마 그렇게 말씀하신 분 말이, 분 말이 맞을 겁니다. 근데 제가 그러지를 않아요. 그런데 제가 좌파들에 대해서 비판할 때는 반가운 소식이니까 얼굴 표정이 좋게 보이는 거고, 전광훈 목사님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니까 이 부분이 마음에 거슬려서 제 얼굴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 거죠. 에, 그리고요, 전광훈 목사님의 의도라, 전광훈 목사님의 의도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의도가 중요하죠. 전광훈 목사님의 뜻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거죠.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우상숭배하면 안 돼요. 전광훈 목사님이 교주가 되게 만들면 안 돼요. 이 성도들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엘아이제이님 하트 두 개 붙이셨네요. 판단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권한이에요. 목사님 앞길이나 잘 열며 가세요. <laughs> 판단을 진짜 많이 한 분은 전광훈 목사님이죠. 조나단 목사님이죠. 그죠? 진짜 판단 많이 하잖아요. 비판 많이 하잖아요. 공격 많이 하잖아요. 인격살인 많이 하잖아요. 어, 제가 한 건 판단이 아닙니다. 말씀에서 어긋난 것에 대해서 바로잡아 주는 겁니다. 뭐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 제가 분명히 말합니다. 어, 중을 불러들여서 승, 승려를 불러들여서 그래서 불교 쪽 사람들 더 많이 모이면은 인원수가 늘어나니까 더 힘이 생길 거다. 착각입니다. 착각도 아주 큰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많은 숫자로 역사를 움직이는 분이 아닙니다. 만약에 숫자로 하나님이 역사를 움직이고 나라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면은 사울의 군대를 통해서 구원하셨겠죠. 그게 아니잖아요. 다윗 한 사람을 통해서 구원해 내셨죠. 만약에 많은 숫자로 나라를 건지시고 구원하신다면은 기드온이 삼만 이천 명의 군인들을 모았을 때 그들 다 쓰셨겠죠. 하나님이 미디안 대군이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 거 빤히 아시면서도 삼만 이천 명 중에 이만 이천 명 돌아가게 하시고 만 명 남았는데 만 명 너무 적잖아요. 근데 그 중에 구천칠백 명 돌아가게 하시고 겨우 삼백 명을 가지고 십삼만 오천 명을 박살내게 하셨어요. 하나님은요, 순결한 사람, 거룩한 사람, 말씀대로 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 만물 세상을 움직이시고 나라를 건져주시는 거예요. 혼합주의로 가면 안 됩니다. 짬뽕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아니, 선지자는 아니지만 선지자라고 자꾸 하잖아요. 아니, 선지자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섬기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섬기라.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겠느냐? 하나님이든지 부처든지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같이는 안 됩니다. 분명히 말합니다. 같이는 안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 잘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의 눈이 떠져야 됩니다. 영의 귀가 열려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모든 것들은 뿌리가 뽑힐 겁니다. 헷갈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회개하셔야 돼요. 돌이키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손을 대시게 됩니다. 이거 정말 위에서 드리는 말씀이거든요. 잘 새겨듣고 또 따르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새겨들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유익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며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